2024 휴대용 오디오 번역기, 138 언어 스마트 번역기, 오프라인 실시간 스마트 음성 AI 음성 사진 번역기, T11 신제품 49,400원, 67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2024 휴대용 오디오 번역기, 138 언어 스마트 번역기, 오프라인 실시간 스마트 음성 AI 음성 사진 번역기, T11 신제품 49,400원, 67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2024 휴대용 오디오 번역기, 138 언어 스마트 번역기, 오프라인 실시간 스마트 음성 AI 음성 사진 번역기, T11 신제품 49,400원, 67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2024 휴대용 오디오 번역기, 138 언어 스마트 번역기, 오프라인 실시간 스마트 음성 AI 음성 사진 번역기, T11 신제품 49,400원, 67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2024 휴대용 오디오 번역기, 138 언어 스마트 번역기, 오프라인.